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번에 반디에서 이제 연출을 맡고 또 배우로는 근덕 역에 지원한 최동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반디라는 동아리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은 작년에 하면서 이 동아리가 저한테 맞는 동아리라고 생각하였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동아리 분위기 자체도 좋고, 그 다음에 저한테 딱 맞는 동아리라고 생각하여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죠.
네, 다른 분야도 많았는데 배우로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어, 작년에도 했지만 이번에도 해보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연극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가요?
어, 예전에는 없었는데 작년에 하면서 네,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
음, 혹시 그 연극에 참여해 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어, 작년에 배우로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준비해온 캐릭터가 근덕이라고 들었는데, 네, 근덕이의 성격이나 특징을 간단하게 표현해 주시면,
네. 어, 일단 근덕이는 어, 일단 누나를 굉장히 싫어하고 누나에 대한 피해의식이 상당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피해의식마저도 결국 자기의 잘못된 자존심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완전 피해의식을 많이 느끼는 그런 캐릭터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해온 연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돈 안 내나?
없애.
어쭈, 이게 아주 배짱이네. 그래. 네가 날 서방이 아니라 물 빠진 남방으로 알아본대. 내놔.
아, 없다 안 파요. 아니, 저번에 누야한테 가던 돈 벌써 다 썼어.
그게 얼마나 돼서, 어?
아이고, 200이나 뜯었다며.
아, 참말 말고 내놔. 이번에 진짜란 말이야.
아이고, 지나가던 똥개가 슬슬 막 웃었다.
아, 진짜 미치겠네. 너 빨리 안 내놔?
아, 그만해, 맘대로 갖다 팔아 부숴.
이러다가 너 죽인다. 빨리 내놔! 빨리 포커 떴는데 스톱 걸어놓고 왔단 말이야. 아, 등신. 너 포커가 뭔지는 알아?
내가 알긴 먹고. 아, 그거 내 장사할 돈이다. 아이, 현디 자식아. 아유, 그래, 돈 못 나오기만 해봐라. 고추장에 확 비벼서 묶고 뺄 기다. 옳게. 옳게? 엄마야. 아, 형님, 어쩐 일이십니까?
그 뭐지, 여기는 그 근덕이가 안 나와서
아, 그러네요. 근덕, 근덕이가 아니고 헷갈렸네.
다음에 6페이지에 이제 근덕이 나옵니다.
그, 그, 그래 도박했다. 아, 밥 안 줘, 이년아.
아, 네네.
여긴가요?
밥줘 이년아.
네, 뭐, 먼저 하십시오.
아, 밥줘 이년아.
뭐하러 왔어? 이사 사모님이 이 누추한 곳까지 어떤 일이냐, 어쩐 일이냐고? 지질이 궁상을 어떻게 사나 보러 왔어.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일한다고 돈 가져다 놓고. 아, 뭐 도박을 해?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래, 도박했다. 왜? 차 한 대 사달라니까 기껏 돈 200 주고. 지금 생색내는 거야? 그 돈 갖고는 안 되겠어가지고 나 도박했다. 왜? 떨고?
아, 와 그럽니까, 아내한테.
안 보고 살자고. 의 끊자면! 그래. 동생이 이렇게 사니까 마음이 꽤나 편해? 마음 편해?
아니, 그래, 맘 편하다, 이놈아.
아, 됐고. 여긴 내 집이니까 나가. 어서 안 나가?
형님, 정신 좀 차려보이소. 네, 끝났나요?
그, 저 뒤에, 잠시만요.
네.
야, 너 왜 울어? 서방 죽었냐? 아, 왜 울고 지랄이야? 야, 너 이만한 돈 받냐? 못 받지? 야, 이거 돈이라니까! 돈 주는데 싫어? 어, 일단 첫 장면은 근덕이가 이제, 이제 도박에 빠졌는데 이제 돈이 부족해서 자기의 아내한테 이제 여기서 사랑해야 될 아내한테 이제 돈을 달라는 장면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도박을 해서 조금의 돈을 따와서 빈정거리듯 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켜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